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트와이스 하트쉐이커 앨범 개봉 후기 찍을 건데요. 이거는 제게 아니고요. 전 원스가 아니기 때문에 이거는 저희 아는 어떤 분인데 그 분을 좀 말하기가 조금 그래서 그냥 노코멘트 하고 빨리 해보도록 할게요. 아, 진짜 너무 이쁘더라고요. 이게 구정포카인데 와, 나연 언니 실화입니까? 와, 나연 언니 실화입니까? 아, 진짜 너무 귀여워요. 아, 지원 이거 완전 리즈 사진. 다현 언니 너무 귀여워요. 이거 앵두 이거 너무 귀여워요. 아, 팬이 아닌데 팬이 될 필이에요. <laughs> 뒤에는 그냥 다 똑같이 이런 느낌이고요. 아, 진짜 포스터도 어떻게 생긴지 너무 궁금해요, 지금. 이제 예약 구매란 보다, 예, 예약 구매니까 이게 포스터도 다 오고, 와, 실화냐? 와, 실화냐? 일단은 이거는 이게 무슨 버전이지? 이 핑크 색깔 버전이고요. 와, 실화냐? 이게 초록 색깔 버전입니다. 이거를 밑에다 깔아놓을게요. 저는 핑크가 좀 더 이쁜 것 같네요. 뜯어볼게요. 지금 아빠가 이거를 개봉을 하라고 하신 건데 뜬금 갑자기 이걸 산 게 아빠인 걸 들통나버렸어요. 네, 그렇습니다. 이거 아빠가 사줬어요. 아빠가 트와이스 팬입니다. 삼촌 팬. 제가 앨범을 이제 사드렸더니 너무 좋아하시면서 다음에 컴백하면 산다고 그랬는데 이번에 하트쉐이커 사셨네요. 아, 뜯어볼게요. 일단 앞에랑 뒤에 tracklist는 잘 안 보일 것 같은데. 네, tracklist 옆에 CD는 채영이네요. 완전 이쁘다. 아, 여러분, 일단은 포카를 제가 이제 꺼내보도록 할 건데 포카가 어디 있는지, 이게 포카인가? 이게 이건가? 이건 것 같아요. 아, 왜 이렇게 포카 많아? 포카 왜 이렇게 많아? 열어볼게요. 하나, 둘, 셋. 와, 실화냐? 와, 실화냐? 저희 아빠가 미나를 제일 좋아하시거든요. 미나 포카가 나왔어요. 와, 실화야, 진짜. 와, 와, 사나. 실화입니까, 여러분? 사나. 이거 뭐지? 이게 검정색 하트 부분에 사탕 손에 덮어달래요. 이게 뭐 어떻게 하는 거지?
이게 왜 안 될까요? 이거에 아시는 분 있으시면 조금 알려주세요. 와, 진짜 미나 대박. 진짜 미나 어떡합니까? 저희 아빠가 미나를 제일 좋아하시거든요. 그리고 얘는 스티커 같은 것 같아요. 엄청 이쁘다. 이거는 우편 같은 거고. 와, 진짜 이쁘다. 어떡하죠? 그리고 화보는 대충 그냥 느낌만. 와, 진짜 너무 이뻐요. 인간적으로. 제 친구들이 이제 원스가 주변에 많은데 제일 이쁜 것 같아요. 지금까지 본 앨범 중에서. 와, 저는 버디지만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인간적으로. 그리고 이게 이제 Thanks To가 어디 있을 것 같은데 Thanks To는 이 정도? 이렇게 있는 것 같아요. 그냥 이 정도? Thanks To는 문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보여드리지 않도록 하겠고요. 이게 메리 버전인가? 메리 해피 버전인가 이게? 그럴 거예요 아마도. 저희 아빠가 사나를 진짜 좋아하시고 미나도 엄청 좋아하세요. 그냥 솔직히 다 좋아하시는데 와, 근데 진짜 구정포카 실화입니까? 진짜 이거 나연 언니 건 진짜 제가 갖고 싶어요. 진짜 너무 예뻐요. 쯔위 언니는요 약간 쯔위 언니 같지 않아요. <laughs> 저만 그런가? 아, 이건 욕이 아니고 진짜 너무 이뻐가지고. 아, 여기 또 있네요. 고정포카가 실화입니까? 아, 이건 똑같은 거네요. 똑같은 게 두 개. 이거 제가 이거 가져야겠어요. 제가 이걸 가져야겠어요. 굿. 진짜. 그래서 애들한테 좀 바꿔달라고 그래야 되겠어요. 이제 아빠가 어차피 바꿔달라고 그러셨거든요. 이제 이 시즌 이게 똑같으면 이건 정연 나왔네요. 다행히 중복은 아니라서 다행인 것 같아요. 일단은 다시 포카를 보도록 할 건데 포카가 이번에도 중복은 안, 이번에 중복 제발 안 나왔으면 좋겠는데 제가 여자친구 앨범 사면서 정말 중복이 한 번도 안 나왔거든요. 뭘까요, 여러분? 와! 실화입니까? 실화입니까? 와, 진짜 쯔위 와, 와, 말 안 나오네. 제가 와, 아, 심각하다. 진짜 골고루 잘 나왔고요. 지효 실화입니까? 아, 나연 언니 너무 귀여워요. 어떡해. 와, 진짜 미치겠어. 어떡해. 아, 이거 엽서는 똑같나? 아니구나. 이제 이거가 이제 그거고. 와, 실화입니까? 아, 진짜 미치겠다, 진짜. 나 어떡하니. 나 어떡하니. 화보집은 약간 이렇게 초록 색깔 같이 생겼어요. 아, 진짜, 와, 진짜, 와. 와라는 말밖에 안 나와요, 진짜. 실화예요? 아, 제가 이걸 좀 지금 사진을 찍어야 돼서. 어떡해, 어떡해. 이거 아빠가 지금 여기 안 계시거든요. 왜 하필 이런 날에 안 오셔가지고. 제 몸이 잠깐 보일 수 있는데 그 점 양해 부탁드리고. 와, 진짜 쯔위가 나오기가 그렇게 힘들다 했잖아요. 와, 근데 아빠는 이번에 처음 사줬는데 무슨 쯔위가 나왔어요? 실화예요? 아, 제가 요즘 오늘 조금 이상한 말을 좀 많이 하는데 이거 왜 이렇게 CD가 안 빠지나요, 여러분? 얼었어요, CD가. 아, 됐다. 제가 이거를 약간 좀 부팅 실화입니까? 됐다. 아, 저 여러분 그리고 세븐 플러스 살라고. 요. 와, 실화입니까, 여러분? 초점이 잠깐 안 맞죠? 와, 진짜 푸짐해요, 여러분. 무슨 앨범 2개 샀는데 지금 친구들한테 다 자랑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좀 자리를 바꾸도록 할게요. 그리고 아빠한테 지금 당장 전화를 해야 돼요. 네, 여러분 그럼 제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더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댓글에다 남겨주세요. 안녕.